안녕하세요. 클로버 학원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험 준비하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청라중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에 대한 총평과 기말고사 대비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번 시험의 출제 범위는 삼각형의 성질부터 도형의 닮음까지였어요. 이 범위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지만 문제를 풀면서 아, 이번 시험은 기본 개념만으론 부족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기본 개념은 평이하게 출제되었어요. 하지만 진짜 승부처는 도형의 닮음과 관련된 응용 문제들이었죠. 여기서는 단순히 개념을 외우고 있는 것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실제 상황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았거든요. 또한 복잡한 계산 문제도 출제되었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시험을 보면서 시간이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번 시험은 시간 관리가 정말 중요한 요소였어요. 이번 시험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는 도형의 닮음을 활용한 문제였어요. 예를 들어 합동인 삼각형을 이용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도출해야 하는 문제가 있었죠. 이 문제는 직관적으로 풀기보다는 정확한 개념을 적용하는 것이 중요했어요. 그렇다면 클로버 학원에서 이번 시험을 위해 어떤 부분을 신경 썼을까요? 이번 시험을 위해 클로버 학원에서는 학생들에게 맞춤형 문제와 실전 테스트를 제공했어요. 오답 노트로 실수를 교정하고 실전 문제 풀이를 통해 응용력을 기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청라중학교는 교과서와 부교재 중심의 학습이 중요해요. 교과서 개념을 확실히 다지고 부교재 문제로 연습하면서 시험 대비를 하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프린트나 모의고사는 추가적으로 심화 문제 대비에 도움이 되었을 거예요. 다음 시험을 대비하는 방법도 중요하겠죠. 다음 시험에서는 확률과 도형의 닮음이 강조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유형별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실전 감각을 키우는 것이 중요해요. 응용력을 기르기 위한 문제 풀이와 시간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해요. 기출 문제를 풀면서 실전처럼 연습해보세요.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클로버 학원에서는 여러분의 성적을 책임지고 철저하게 관리할 테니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끝까지 파이팅 해봅시다. 감사합니다.